더 가까이 가라. 더 가까이 제대야.
건영아, 건영아, 오케이. 보면서.
지우야, 앞으로 가. 아니, 더 안쪽으로 와. 안쪽으로 가.
지우야, 가운데로, 가운데로.
어, 그냥 골대로 뛰어. 골대로 뛰어.
지우야, 계속 계속. 오케이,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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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위치 잡아라. 위치 잡아라.
볼 봐라, 볼, 볼. 킥이야, 킥이야, 킥이야. 처지 준비하고 한 명 뜨고 처지고, 한 명 뜨고 처지고.
고개 들어. 연결.
그렇지. 괜찮아. 그냥 가. 지우야.
미리 잡아라. 라온아, 미리 잡아야지.
라온, 지우 같이 더블, 지우 더블.
미리 나가. 라온아 나가라. 라온아 나온다.
라온아 압박 가라고. 확실히, 확실히, 확실히. 얘한테 한 번 덤비면 안 돼, 한 번 덤비면 안 돼. 너, 너, 아버지게.
커버, 커버. 고개 들고 연결.
에이, 네. 반대로 가자, 반대로 가자.
빨리 벌려라.
자, 자.
라온아, 미리 잡아라.
문제, 문제, 문제. 커버 들어오니까 나가도 돼, 알았지? 어. 확실히 나가, 확실히 나가. 뭔 말인지 알겠지? 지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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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빼라 좀.
내가 봤을 때 이 형태 아니잖아.
자, 나가봐라. 한개를 챙겨줘.
바로 수비, 바로 수비, 바로 수비.
너 자기 챙겨줘.
지한이 나간다. 지한이 나간다.
가라, 한 개, up, up! Line up, line up!
지우 살린다. 지우 살린다. 지우. 지우 왜 속도 줄여? 방금 더 부딪히면 되지.
전환하자, 전환.
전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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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지한이 나갈 준비하고.
아, 미루면 안 되는데.
더 더 거기서 눌러야 돼. 말 말. 더 강하게 배겨야 강하게. 준혁 준혁
아니, 커버 준비해라. 컷오프 준비해라. 오케이. 빨리 벌려.
좁아 지금 좁아.
안 돼, 출발, 출발, 출발!
에이.
오케이, Go!
오케이. 한결이 빨리 쇄도해야지 한결.
한 번 더!
한 번 더.
성훈아, 들어가. 거기 왜 있어? 들어가. 아, 안으로 가. 왜 거기냐고.
지금 말 좀 더 많이 하고 더 올려라. 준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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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해야지.
전영아, 미리 가서 아니 성훈아, 김성훈, 그냥 최종 라인 서 최종 라인에.
준혁아 안으로 서야지. 준혁아 왼쪽으로. 준혁 네 옆에 사람 체크를 뺏겼을 때.
돌아서, 돌아서.
어, 서 있어. 거기 들어가.
Good 패스.
승률이 거기서 흐르는 거 다 해.
받아줘라, 빨리 받아줘라!
준혁아 땡기고 차주희 땡기고.
동준아, 어디 있노?
빨리 빨리 형태.
재서야, 재서 잘했는데 야, 골대 안으로만 차면 되겠다.
너희 왔다. 됐어.
됐어.
Good good.
아우.
얘들아 얘들아.
야, 이사일로 서 있다, 이사일로 서!
위어스 위어스 이사일로 이사일.
아, 위치 안 땡겨!
동준아 사이 체크. 동준아 사이 체크.
아자!
라인 밀어라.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야!
또 또 내려와.
얘들아, 생각해야지!
말하면서 해라. 말하면서 지금 너 다 부지게 해야 돼.
아니야, 준혁아 가지마. 준혁아 커버 봐. 어, 커버 보면서. 지안아, 지안, 니가 봐.
지안아 저 알지? 좀 애매하지?
준혁아 딸려갈 필요 없다. 가면 말을 해라, 준혁아.
같이 같이.
한 번에. 그때 준혁아 그냥 딱 저 한
또 준비해. 준혁아 또 준비해.
이럴 때 준혁이가 갖고 있어. 두 번, 두 번 가슴 안에, 가슴 안에.
자 지호야 니 올라온나? 니 올라온나? 빨리 올라온나 이거.
한 번에 어 이런 거 가라, 가라, up, up, up.
안 나갔어 해.
Line up, 빨리 line up. 위치, 위치. 하준 나가, 하준 나가.
하지 마자 하지 마자.
또, 또 나가.
또 이거 골키 못 주게 해야지. 한결 연결 연결 연결.
연결 노수도 잘했는데 라온아. 지우 형 주면 되잖아.
한결이 형 발밑 발밑. 한명 라운드 체지 준비.
자, 지한이, 지한이.
지한이 거 지한.
아,
아 이런 거는 너 뒤에 너 뒤에.
그러니까
앞에 보라고, 진짜 앞에.
준혁아, 팔을 들고 이렇게 있어. 이렇게 짚지 말고.
종민 나가, 종민 나가. 공간에, 공간에, 공간 때려놔.
너 앞으로 와.
그래.
니야 준비해라. 너 벽, 벽.
라인 더 올라와.
라인 올라오라고 벽.
성훈아, 맨 쳐대 김성훈. 한 번에, 한 번에.
자, 멘트 체크해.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멘트 체크해. 뒤에 사람.
다, 다 내려가라. 다 내려가라.
야, 야, 나머지 차면 내려가서 수비해줘야 돼.
아, 재서 와, 재서 와.
빨리 더 와야지 성훈이.
성훈아, 성훈아, 성훈아.
뒤에 사람 체크 하주, 뒤, 뒤 체크해. 따라가야 돼.
쇄도해라. 쇄도해라. 쇄도해라.
민찬이 너무 땡기지 마라. 민찬이 너무 땡기지 마.
또, 또, 또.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차분하게, 차분하게. 또 해, 또 해라. 또 해라.
성훈아, 니 앞에 있으라니까 성훈아.
주고 들어가야 돼. 주고 들어가야 돼. 반대 전환.
또 반대, 반대.
전환 전환.
괜찮아, 괜찮아. 준영이 빨리 당겨야 돼.
준혁아. 준혁아. 방금 빨리 나가야 돼.
민찬이 빨리 내려가.
민찬아 빨리 내려와. 민찬아 뭐해? 야. 걸려.
있잖아.
종지야 빠르게 쉽게 해야 된다.
건영아, 건영이, 건영이 반대 봐야 돼.
좀 쉽게.
성훈이, 성훈이 한 번만 올려.
연결 빠르게, 연결 빠르게, 연결 빠르게.
성훈이 한 번 올라라. 난 여기
나온다, 간다, 나온다, 간다. 그렇지, 더 밀어.
연결 빠져라. 사이드 빠져라.
또 나가줘야, 또 나가줘야 돼.
한개 사이로, 한 개 사이로 움직여.
공간에.
따라.
또 해, 또 해.
아, 이거 세컨 볼을 매번 헷갈리나 근데.
완벽한 거 없다 지금. 더 해라.
벌려라 벌려라.
컨트롤, 컨트롤.
Up up.
눌러, 눌러. 어.
바짝
동주 겁먹지 마라. 더 눌러.
바짝.
말해야지, 말해야지, 말.
벌려라 벌려라 벌려야지.
말해야지.
발 밑에 줘. 연결. 아,
또 해, 또 해. 괜찮아, 뺏겨서 해.
어, 같이 확인하고 바꿔야 돼.
성훈아, 그만, 성훈아, 그만 쳐지라고 김성훈.
좋지.
이번에
천천히 천천히.
아, 저리.
계속 본
동준, 동준,
나오면 들어갑니다.
에이!
동준 나와, 빨리 나와.
나오면 중앙.
에이.
에이! 재서, 재서, 재서.
입이 물 먹고. 아, 라인을 땡겨야지.
바로
건영아, 건영아,
숫자 싸움에서
준영 line up, 준영 line up, 준영 라운 line up.
바짝 잡고 전승훈, 전승훈, 니들 다 다쳐라.
하프라인까지. 됐어, 됐어.
퍼펙 잘라.
야, 그래도 좀 이야기 해주고 네가. 아, 민찬이 쳐질 필요 없잖아. 아니, 정민이랑 성훈이 들어갈 준비하라.
한결아,
정훈이랑
하준이가 커버, 하준이가 치안이 자리.
한결아, 한결아 안 줬잖아.
김성훈 들어가야 돼. 차, 찰 때.
돌아서 반대 움직이, 반대 움직이.
해결해, 해결.
오케이. 아이고.
아, 너 한결아 잘했는데 좋은 위치에 좋은 위치 선수한테 주는 것도 잘하는 거야, 알았지?
괜찮아, 괜찮아. Good, good, good.
아니면 안으로 한번 치면 되잖아.
지우야, 네가 그럴 때 한결이한테 말해줘야 된다. 달라고. 볼 봐라, 볼. 라온아 빨리 빼.
세컨 세컨.
해라 핸들아. 쌤, 손!
세, 손!
손!
프레싱 나가!
지한이, 지한이.
빨리 위치 잡아라. 위치, 빌더 위치!
라운아, 뺏겼을 때 준비해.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아니, 우리
아이, 쌤! 무조건 그 핸들. 아,
위치 잡아라. 위치 잡아라.
볼 봐, 볼 봐, 몸 돌려.
유찬아, 유찬아, 준혁이 옆으로 가. 유찬아, 준혁이 옆으로 가.
지우야, 몸 돌리는 거 체크해. 에이, 세컨 준비한다, 세컨! 세컨! 라온아.
지우야, 이거 네가 진짜 들어가줘야 된다.
시작까지 안돼 안돼. 그 그냥 일단 그냥 이거 라체 망쳐가지고
움직여라.
옛날 그 꾸미자.
한결아, 땡겨줘야 돼, 한결!
받아줘야지, 받아줘야지. 한결아, 생각해봐라 지금. 한결아.
거기서 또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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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들어가!
돌아서, 돌아서.
또, 또 움직임, 또 움직임!
홍준표가 그 시즌
에이! 야, 지우야, 지우야, 더 올라가라, 지우!
나오나 들어가, 나오나 들어가.
하준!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유찬, 유찬 더 올라가!
지한아, 수업 오른쪽으로 가라, 오른쪽으로 가라.
하준! 더 들어가, 하준! 지안아, 지안아!
오른쪽으로 지한아, 오른쪽 가라. 라온아 크게 돌아.
볼 봐, 볼 봐, 라온아.
안에 체크해라, 반대 체크해라.
또, 또, 강하게, 라온아, 강하게!
지한이 빨리 늦다 내려오는 게.
라온아, 강하게, 여기서 못하게. 그렇지.
고개 들어.
아.
자, 아까 킥 모션이 안 되잖아.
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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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
그럼 받으러 가야 돼, 알았지?
유찬, 유찬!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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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지안아, line up, 지안아, line up! 그렇지.
고개 들어, 고개 들어.
움직임! 움직임! 한결이가 미리 움직임 체크해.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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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오케이.
됐어, 됐어. 한결아, 한결아!
그런 거 하지 마라.
어, 그런 거 하지 마라.
한결아, 그렇게 하면 상대방이 도발이 된다고.
너 인성 지켜, 그런 거.
어? 그럼 네가 다친다. 들어온단 말이야. 그렇게 하면 알았지?
한결, 한결아, 방금 유찬이 이게 할 때 네가 움직임 해야 돼, 그거.
라인 올려라니까!
Line up, line up. 준혁아, 라온아, 조금 차분하게 이기고 있어, 차분하게.
공주 나온나?
성훈아, 성훈아, 이거 예측해야 될 것 같아. 성훈! 위치 잡아, 위치 잡아. 라온아, 몸 돌려, 라온.
자, 선생님, 선생님 지도쌤 한 분만.
예예예예 예, 예.
선수들 뒤쪽으로.
돌아가, 돌아가.
선수들 뒤쪽으로.
아니 라인 맞춰야지. 너 킥하면 쳐줘라.
벌려라, 정비 줘 빨리.
킥하면 쳐줘.
먼저 찾아.
어, 민차 그거 민차 그거 빨리 내려와.
나오면서 이제
이런 거 잘 가다녀야 된다.
하준아, 하준아. 절로 나가라, 절로. 아, 아 일로 온다, 일로 온다.
김성훈, 뭔가 야 저기 유출것 좀 해야 돼.
요, 무조건 여기서 나와야 돼. 쌤, 중앙선에.
보니까 다시 던져 안에.
네, 중앙선에서 무조건 나오시라고. 빨리 들어가라, 빨리 들어가라. 왼손 second ball, second ball, second ball, second ball.
동주야 빨리 가, 동주야 빨리 가.
Second ball. 나와, 빨리 나와. 슈팅 못 주게. 고개 들어, 빨리 나와. 없어요.
오프사이드.
유찬아 빨리 해라. 유찬아 빨리 해라. 빨리 해라. 킥하면 되잖아, 그 공간. 아.
아무리 못 넣어도 다 오프사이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차분하게, 차분하게.
김성훈이가 안에서 해야 된다니까. 김성훈이가.
벌려.
성훈아, 성훈아 왜 걸로 가?
멀리 봐, 멀리 봐.
성훈아.
바로, 바로 안에 커버, 유찬 커버 당겨.
나오나 더블.
아, 하지 마라.
나와, 나와, 나와. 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우리
전환, 전환.
지한이 나간다.
가라, 가라.
어, 너 계속 옆에 있어. 건영이가 뒤에 어.
지한아 더 가져가도 된다. 아까는 공간이 있잖아.
우리 우리 볼이잖아.
먼저 건드려 그냥. 그래.
야, 준혁아, 뒤에가 더 위험하다.
계속. 정비야, 정비야 넓게. 반대 감아놔라.
제일 너무 차분하게 나오나.
정비야, 반대.
간격 맞췄다가 하나도 안 나오네. Up, up.
얘들아 생각해봐, 생각해봐. 어떻게 했는지 생각해봐. 연습했을 때.
위치 봐라, 위치 봐라. 안쪽에 지우야 커버 안 할 거가. 연결 쉽게 노스톱.
건영, 건영, 건영.
동준아 쉽게.
성훈아, 성훈아.
나오나 더 쳐줘라, 더 쳐줘라, 더 쳐줘라.
버텨, 터, 버텨.
준혁이 커버가 먼저다.
예. 야, 정비야, 네가 먼저 움직이지 마.
강하게, 강하게.
그냥.
아하.
건영이 더 와야 된다니까.
저기 두고 빠져라 한결. 아.
내가 사이드 왔다는 거
꺼다, 니꺼다 쳐라. 치고 가라, 치고 가라, 치고 가라. 반대 보고 연결.
그렇지.
쉽게 편한 침착, 침착.
오케이, 오케이.
라운딩 라운딩.
아니 한결아, 잔디가 높다고 생각.
해라.
방금 나오나 잘했어. 야, 얘들아, 좁잖아.
어, 정비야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좁은 데서 노스톱 해라고.
어, 들어가야지. 성훈아, 성훈아 빨리 들어가 이제. 아, 넓게 들어가. 짠.
나가야지, 나가야지. 맞죠? 그래.
또 연결할 생각.
생각 생각. 일 대일 해라 일 대일 해라.
지우야, 더 해라, 더 해라.
성훈아, 이성훈, 쫓기지 말라고
강하게 넘어가야 돼, 강하게.
받아라 받아.
벌려있으라고. 아, 온다니까 저렇게 공이.
올라가야 돼. 강하게 차라.
또 back, back, back.
라온아 잘했는데 강하게 무조건.
볼봐 라온아 쳐줘야 돼, 라온아 쳐줘야 돼.
쳐지라 쳐지라. 이걸 잘해야 된다고 준영아.
지우 안으로, 지우 안으로, 지우 안으로, 지우 안으로.
이봐라 이거.
지우 커버.
패스를 하지 말고 준혁아 따라가, 바짝 따라가라.
대박이 잘했어 이지영.
지우야, 지우야, 가운데 이거 좁히는 거 생각해야지.
놔두기만 하지 말고. 그리고 봐봐, 현지형 지금 미스하니까 지금 우리가 위험하잖아.
가운데 백도 가운데야 무조건. 해, 빨리 해.
킥해라 준혁아 킥해라.
좁혀, 좁혀, 좁혀,
무리할 필요 없다. 킥해라. 몸 열어라.
좁혀.
몸 열어라.
지안아, 너무 올라가지 말고.
지우야 가라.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라.
지안아, 준비, 준비, 준비.
한 번에 까만 거 빨간 거. 돌아서 연결. 지한이 돈다.
지안이 돈다.
까만 거 빨간 거 먼저서 봐도 바지
반대 봐.
오게 들어.
바지가
Cutback cutback
톡.
나는 빨간색,
cutback.
아, 아니.
빨간색,
야, 지안, 야, 야, 상현, 야.
아, 저 욕심내네 저거.
아니, 욕.
야! 지한아!
그게 잘한 게 아니야, 임마.
줄 줄 아는 것도 좋은 선수야. 미리 줘. 알았나 지한아? 욕심내고 있네.
아, 진짜
맞자! 너 안 땡겨오지?
라온아, 가, 라온아 하고.
아니 라온아 왜 자꾸 처져 있냐고.
라온아, 뒤에 준혁이 형 커버 있다.
나 들어갈 거다. 준비해라.